여기는 로마의 성요한 라테란 대성당이 있는 지역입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라테란 대성당의 뒷부분이고요. 저 뒤로 성계단 성당이 보입니다. 로마에 보관되어 있는 예수님의 여러 성물 가운데 오늘은 본시오 빌라도 법정에 있던 예수님의 성계단 성당을 순례합니다. 그리고 얼마 전 개방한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곳인 상크타 상크토룸 경당도 소개하려 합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자, 출발합니다.
자, 드디어 라테란의 성요한 대성당. 이 지역 일대 전체가 다 과거의 교황청이었던 거예요. 옛날 교황청이죠. 그리고 아비뇽 유수 때문에 교황청이 프랑스로 옮겨가면서 이곳이 방치되었고, 다시 현재의 모습으로 이제 정리가 된 것이 16세기 말에 시스토 5세 교황 때입니다. 이 시스토 교황님께서 이곳을 정리하면서 특별히 당시 예전 교황청에 있었던 가장 중요했던 그 교황님이 사용하셨던 그 공간, 궁전, 교황님의 궁전이죠. 그 궁전을 이렇게 새로 복원하면서 만들어진 게 지금 현재 성계단 성당이고요. 그 당시 이제 폰타나라고 하는 건축가에게 의뢰를 해서, 그러면서 당시 교황궁 안에 있었던 성계단이 이제 이곳에 설치가 되죠. 이 성계단은 326년경에 헬레나 성녀가 예루살렘에 순례를 가셔서 당시 그 로마 시대 때 빌라도 총독 있었던 관저 앞에 있었던 28개의 계단을 뛰어왔는데, 이 28개의 계단이 전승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사형 선고를 받기 위해서 그 과정에 세 번 오르락 내리락 하셨던 바로 그 계단이라고 전해지는 계단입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도 많은 순례자들은 이곳에 와서, 로마를 순례하는 순례자들이 이 성당에 와서는 이 성계단을 발로 밟고 올라가지 않고 무릎을 꿇고 올라가면서 그리스도의 수난을 기억하는 그런 전통이 지금까지도 살아 있습니다. 이제 들어가서 한번 기도하고 보겠습니다.
Grazie mille. 이것도 로마 시대 때 청동문, 로마에 지금 몇 개 남아있지 않은 로마 시대 청동문이고요. 여기 상타 상토룸은 원래 그 유대인들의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예루살렘 신전 안에 그 안에서도 가장 중요한 공간을 상타 상토룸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곳이 과거 교황청이 있었을 때 바로 이곳에다가 그리스도와 관련된 유물들을 보관했던 장소이죠. 그래서 가장 중요했던, 거룩했던 장소라는 의미로 상타 상토룸이라고 불렀고요.
숨 좀 참고 하세요.
자, 제 뒤에 저쪽에 아래쪽으로 보이는 것이 28개의 바로 성계단입니다. 전승이 전한 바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사형 선고를 받으실 때 그 과정에 여러 번 오르락 내리락 하셨던 바로 그 계단이지요. 326년경에 헬레나 성녀가 예루살렘에서 이곳으로 옮겨왔고 당시 실베스트로 1세 교황에게 기증을 해서 이 라테란 궁전에 보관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곳이 새로 시스토 5세 교황님에서 1589년도에 정리가 되면서 교황님께서 이곳에 설치를 하게 했고요. 그 이전에도 그랬습니다만 이곳에 설치하고 난 이후에 일반 순례자들에게 개방을 해서 현재까지 보시는 것처럼 모든 순례자들은 이 계단을 걸어서 오르지 않고 무릎을 꿇고 올라오면서 그리스도의 수난을 기억하는 그런 전통적인 장소가 되었습니다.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순례자들이 이 계단을 무릎 꿇고 올라오면서 당시 28개 그 대리석 돌들이 많이 훼손을 당하게 되죠. 그래서 그 훼손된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1723년도에 인노첸시오 13세 교황님께서는 그 위를 호두나무로 덮게 했었습니다. 그래서 호두나무로 덮었고, 재작년에 이 복원공사를 해서 그 덮개로 덮었던 그 호두나무 자체를 복원하는 복원공사가 작년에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새로 만들어진 그 나무 위로 지금 순례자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
전해져 내려온 이야기에 의하면 당시 그 시스도 5세 교황님께서 여기에 이 계단을 설치를 할 때 계단을 작업하는 인부들이 밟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공사를 할 때 맨 위에서부터 계단 설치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. 계단에는 세 군데에 예수님의 혈흔 자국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계단을 오르다 보면 그 혈흔 자국이 있었던 장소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중앙제단에 보시면 아케로피타라고 하는 화려하게 장식이 되어 있는 제단화가 있는데, 아케로피타란 말은 우리말로 해석을 하면 사람이 그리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당시 교회에서는 이 로마의 여러 개의 성화 가운데 직접 사람이 그리지 않고 천사들이 그렸다라고 믿었던 성화들이 있죠. 또 다른 전승에 의하면 루카 사도가 그렸다라는 전승도 있습니다. 중앙제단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문이 있고 열면은 빈 공간이 있습니다. 이 안에 예전에 예수님과 관련된 중요한 유물들을 보관했던 장소였었습니다. 그래서 이곳을 상타 상토룸이라고 불렀던 장소이지요. 그리고 이 공간 안에 중요한 성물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날 밤, 이제 심판을 받기 전날 밤 성목요일이죠. 사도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셨었는데, 그 당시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께서 앉으셨다라고 전해지는 의자의 나무가 이곳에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벽에 지금 나무 조각 하나가 벽에 걸려 있는데, 이 나무 조각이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사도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실 때 앉으셨다라고 전해지는 그 의자의 일부분입니다. 여기에 지금 아주 귀한 성물이 보관이 되어 있지요.